안녕하세요. 기업분석팀 박진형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이번에도 하나금융지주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 분기 하나금융지주의 어, 실적은 어, 대손비용 절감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을 했습니다. 어, 당기순이익은 어, 육천칠백십이억 원으로요. 와이오와이 삼십육 점 사 퍼센트, 큐오큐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큰 폭으로 증가세를 어, 이어갔습니다. 이 제일 중요한 그 이익 지표가 전 부분에서 이제 개선되었다는 점에서 핵심 이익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양호한 실적을 나타냈다라는 점에서 어, 굉장히 우수한 실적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사실 그 대출 성장과 엔아이엠, 크레딧 코스트 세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모두 다 그 하나금융지주의 우호적인 환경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예대 pricing이 개선되고 포트폴리오 조정 작업이 어, 동반이 되면서 엔아이엠이 큰 폭으로 개선이 되었고요. 어, 대출 성장도 기업 대출 위주로 견조한 성장을 어, 달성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비이자 이익 부분에서도 수수료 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를 하면서 어, 비이자 이익 확대에 대한 전략적인 방향성을 어, 계속 강, 강조를 하는 이런 모습이 이제 어, 나타났고요. 사실 그 지난 몇 년간 자산 건전성이 지속적으로 개선이 됐는데 어, 사실 추가적이, 추가적으로 개선될 룸이 있느냐라는 우려를 단번에 불식시킬 정도로 대손 비용도 큰 폭으로 이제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topline과 bottom line이 모두 개선되는 양호한 실적을 시현을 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실적의 이제 주요 특징은 어, 원화대출금이 일 점 팔 퍼센트 늘었는데 다른 은행 대비해서 이제 소폭 성장, 성장률이 컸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었고요. 엔아이엠은 사 비피 큰 폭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어, 엔아이엠 개선 추세도 이번 분기에 이어갔습니다. 크레딧 코스트 십사 비피에 불과한데 십사 비피면 사실 그 작년의 숫자를 잠깐만 보시면 일 분기에 칠십이 비피, 이제 대우조선해양 그 추가 충당금이 있었고요. 이 분기에 사십이 비피, 삼 분기에 삼십사 비피, 사 분기에 이제 삼십삼 비피 수준이었기 때문에 분기당 숫자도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이 된 아주 양호한 비용 관리를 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회성 비용이 소폭 있었는데 뭐 삼백십칠억짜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크레딧 코스트가 유지가 됐다는 점에서 아주 어, 월등하게 양호한 실적을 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은행 계열사들도 전반적으로 좀 어, 양호한 실적을 보였는데요. 하나카드와 캐피탈이 각각 어, 백팔십 퍼센트, 뭐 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서 실적 개선에 견인을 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어, 최근 들어서 이제 하나금융지주의 주가가 어, 상당히 이제 부진했다가 어, 사월부터 반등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뭐 사실 우려의 요인들은 이미 이제 주가에 다 반영되거나 어, 앞으로 개선될 여지가 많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금융지주에 대해서 top pick 의견을 유지를 하고요. 지금 어, 현재 시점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도 핵심이익 위주의 실적 개선이 어, 가능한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주가 하락은 어, 매수 찬스로 삼는 것이 타당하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프리뷰 자료 그리고 지난번 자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은행 산업 전반적인 규제 강화, 뭐 수급 둔화, 뭐 이런 우려들이 지금 개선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실적 개선을 필두로 해서 어, 펀더멘탈 개선에 의한 어, valuation 매력이 확대가 되면서 주가 상승을 이어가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금융지주의 투자 포인트를 딱 하나만 찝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이익 성장입니다. 이익 성장이 률이 다른 은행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valuation은 낮은 수준입니다. 어, 다른 은행하고 잠깐만 비교를 해보시면요. <clears throat> 다른 은행하고 valuation 비교를 해보시면 지금 하나금융지주의 피이알, 피비알 수준은 영 점 오팔 배 수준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신한의 영 점 칠 배, 영 점 칠이 배 대비해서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 펀더멘탈 개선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런 저평가 매력이 부각이 되면서 어, 하나금융지주의 주가 상승을 견인을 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주 반등 국면에서는 어, 가장 수익률이 높은 은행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은행업 top pick 의견, 어, 유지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그, 어, 하나금융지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유안타증권 리서치센터에서는 우리은행하고 하나금융지주에 대한 top pick 의견 유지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은행주 반등 국면에서도 가장 높은, 적어도 단기적으로 가장 높은 주가 수익률을, 어, 달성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